엄마의 이십 년. 한 살, 두 살, 세 살. 처음 삼 년은 너를 먹이고 재우고 그저 건강히 잘 키우는 데 쓰마. 너의 미소도 너의 똥도 모두 나를 미치게 할 것이다. 나는 미치도록 행복했다가 미치도록 힘겨울 것이다. 이런 미침은 엄마만의 뜨거운 특권. 나는 웃다가 울다가 그 어떤 경우라도 다시 내 자그만 손바닥 냄새를 맡고 일어설 것이다. 네 살, 다섯 살, 여섯 살, 일곱 살. 이 사 년은 너와 함께하는 순간마다 뛰고 웃고 노래하는 데 쓰마. 봄에 꽃나무 아래를 함께 걸을 것이다. 가을 낙엽 위를 함께 뒹굴 것이다. 너는 시인의 어휘로 꽃과 낙엽을 낭송할 것이고 나는 그것을 오롯이 음미하는 영광스런 청중이 될 것이다. 어쩌면 너는 킥보드를 타다 넘어져 몇 번을 꿰매기도 할 것이다. 그리고 왕성히 회복할 것이다. 내가 아파 누우면 내 이마에 흥건한 물수건을 올려주며 제법 근심스런 표정을 짓기도 할 것이다. 우리는 이 하루하루가 엄마와 자식 사이의 황금기임을 알 것이다. 알기에 제대로 누리며 살아갈 것이다. 여덟 살, 아홉 살, 열 살, 열한 살, 열두 살. 이 오 년은 내가 내 방식대로 생을 펼치는 것을 받아들이는 데 쓰마. 내 잣대로 너를 판단하지 않을 것이다. 세상의 잣대로 너를 속단하지 않을 것이다. 만약 내가 세상의 잣대로 잘하는 아이라면 그 또한 내게는 기쁨일 것이다. 하지만 만약 내가 세상의 잣대로 못하는 아이라도 나는 크게 걱정하지 않을 것이다. 엄마인 내가 그 누구보다 너만의 장점을 잘 알고 있으니 인간은 누구나 자신의 장점으로 생을 일구는 법을 배우게 되어 있으니 유사일에 내내 그래왔으니 시절의 겁박에 새삼스레 오그라들어 너를 들볶지는 않을 것이다. 이때의 내 진정한 숙제는 이전에 겹쳐있던 너와 나의 생을 따로 떼어놓고 나란히 세우는 법을 배우는 일. 나는 내게 부끄럽지 않을 만큼 나의 세계를 가꿀 것이다.
내가 너의 생을 펼칠 때 궁금한 것이 있다면 가끔 나의 세계를 노크하고 참고할 수 있도록. 열세 살, 열네 살, 열다섯 살, 열여섯 살. 이 사 년은 너를 모르는 척하는 데 쓰마. 내가 내 길을 내 식으로 모색할 수 있도록. 나의 방해로 인해 아예 모색의 길을 떠나지 못한다거나 모색의 길에서 중간에 돌아온다거나 그런 비극이 없도록 나는 빠져 있어 주마. 믿으면서, 너를 믿으면서, 너를 믿는 나를 믿으면서 나는 담담히 내 세계를 가꾸고 있을 것이다. 내 인생이다. 기성화된 내 눈에 너는 실컷 아둔하게 방황하라. 실컷 기이하게 방황하라. 너는 신세대. 내가 알지 못하는 세상을 내가 이해할 수 없는 방식으로 살아갈 특권이 내게 있다. 늙은이들의 약아빠진 조언에 겁먹지 마라. 꽉 막힌 세상의 셈법에 굴복하지도 마라. 예비해두지도 마라. 탕진해도 방전되어도 좋다. 배터리가 다 나가 기절하고 깨어난 뒤 현기증을 느끼며 내가 첫눈을 뜨고 볼 세상. 거기서부터 시작이다. 그것이 내 것이다. 열일곱 살, 열여덟 살, 열아홉 살. 이, 삼 년은 내가 할 일이 많지 않을 것이다. 내가 모색한 바를 내게 들고 와 구체적인 도움을 요청할 것이니 진실로 나의 할 일은 그 항목을 충족시키는 데 그칠 것이다. 너는 이미 나의 한계를 잘 알고 있다. 그래서 애초에 내가 줄 수 있는 만큼의 도움만을 요구할 것이다. 사실 내가 내 눈에 띄는 시간도 많지 않을 것이다. 나는 내가 여덟 살이 된 이래로 홀로 담담히 가꿔왔던 내 세계에 집중할 더 많은 자유를 얻을 것이다. 우리는 서로에게 목매지 않을 것이다. 그 어떤 부담도 주지 않을 것이다. 두 개의 서로 다른 세계를 존중할 것이다. 나는 내 젊은 세계에 감탄할 것이다. 내 무모함과 내 불안정함과 그럼에도 두려움을 꾹꾹 누르고 나아가는 내 의지에 감탄할 것이다.
너는 가끔 생각난 듯 나의 세계를 힐끗 들여다볼 것이다. 그것이 잘 돌아가기만 한다면 그래, 되었다는 듯. 한번 따끈히 안아주고 총총히 내 바쁜 세계로 돌아갈 것이다. 힐끗 내 한 번의 시선과 따끈한 내 한 번의 허그. 그것으로 되었다. 나는 또 살아갈 것이다. 스무 살. 너는 어른이 되었다.